고 김새론 절친이 눈물 고백 남편 때문에 죽은 거다. 김수현은 책임 없나? 지난 1월 어느 날 한 통의 녹취 파일이 인터넷을 강타하며 충격의 도화선이 되었다. 당시 녹취 내용에는 김새론으로 추정되는 여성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고 그 목소리에서는 미국에서 지인의 소개로 시작된 연애, 임신 사실이 밝혀진 뒤 벌어진 극적인 전개가 생생히 전달되었다. 녹취 파일에 따르면 그녀는 처음엔 사랑의 약속을 믿었지만 남자친구의 예기치 못한 폭력과 협박에 시달리며 결국 억지로 결혼에 이르게 된 것으로 전해졌다. 이 녹취 파일을 공개한 유튜버 이진호는 충격 녹취, 고 김새론이 힘들어했던 진짜 이유라는 제목 아래 그녀가 겪은 고통과 그 끝에 닥친 비극적인 운명을 고스란히 전했다. 녹취 속 여성은 결혼 전 임신 사실을 알게 된 후 아이를 잃었고 그 사건을 계기로 남자친구의 잔혹한 협박에 시달렸다는 충격적인 고백을 내놓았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두려움과 슬픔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체념이 묻어 있었다. 더욱이 당시 인터넷에 돌던 웨딩 스냅 사진 하나가 논란의 불씨가 되었다. 김새론이 한 남성과 함께한 사진은 단순한 친분의 증거라 주장되었지만 이진호는 그 사진 속에서 결혼설의 실체를 짐작할 수 있는 단서를 발견했다고 전했다. 그날의 사진은 단순한 셀카가 아니라 남편의 통제가 시작된 순간이었다라는 그의 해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그런데 이번 사건의 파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고인을 절친했던 인물로 알려진 B씨의 눈물 어린 고백이 추가로 공개되면서 논란은 더욱 거세졌다. B씨는 녹취 대화에서 김새론은 생전에 남편에게 끊임없이 폭행과 협박을 당하며 정신적 고통에 시달렸다며 그녀의 죽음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남편의 잔혹한 행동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초래된 결과라고 단언했다. B씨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깊은 슬픔과 원망이 섞여 있었으며 그의 고백은 대중들 사이에서 분노와 동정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김새론의 죽음에 관한 책임 소재를 놓고 지금까지도 다양한 견해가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다. 일부 네티즌들은 김수현이 미성년자인 김새론과의 관계를 알고 있었다면 책임을 져야 한다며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실제로 유가족 측은 김수현이 결혼 전 두 차례 내용 증명을 보내며 심리적 압박을 가한 점을 지적해 그 또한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는 주장을 내놓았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 김수현 측은 그 어떠한 폭력이나 강요도 없었다며 전면 부인하고 있지만 공개된 녹취록과 고백들은 이미 대중의 의구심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
현장에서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전개되는 사건의 파장에 충격을 금치 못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한 기자는 녹취 파일을 처음 들었을 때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하게 다가왔다며 현실에서 이렇게 극적인 사건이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 어려워졌다고 전했다. 또한 한 심리 전문가에 따르면 심리적 압박과 지속적인 협박은 개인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사회 전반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한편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가세연과 유가족이 고인의 사생활을 함부로 노출시키며 성적 수치심을 유발했다며 공식 고발장을 제출하는 등 이번 사건과 관련된 법적 공방도 시작되었다. 이와 함께 이진호 유튜버는 자신의 채널에서 김새론의 이모로 알려진 인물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등 사건의 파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음을 예고했다. 현장에서는 끝없는 폭력의 고리 속에서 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쏟아지고 있으며 이를 둘러싼 여러 목소리가 분분하다. 일부에서는 김새론의 죽음은 단지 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만연한 권력과 통제의 문제라고 지적하기도 한다. 반면 일부는 개인의 선택과 행동이 결과를 낳은 것이라며 책임 소재를 두고 의견을 달리하고 있다. 이처럼 사건의 전말은 여전히 미궁 속에 빠져 있으며 각종 증거와 증언들이 서로 엇갈리는 가운데 대중들은 단 한 가지 사실에 주목하고 있다. 바로 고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진실이다. 녹취록 속 한마디 한마디, 그리고 절친 B씨의 눈물 어린 고백은 모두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그리고 누가 그 책임을 져야 하는가? 김수현과 관련된 논란 역시 이 사건을 계기로 재조명되고 있다. 그녀가 연예계에서 보여준 이미지와는 달리 이번 사건이 드러낸 어두운 이면은 과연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진실을 숨기고 있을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질문과 의혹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그 해답을 찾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다. 모든 것이 불투명한 가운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우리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고인의 목소리와 절친이 눈물 속에 담긴 진실은 앞으로의 수사와 조사 과정을 통해서만이 밝혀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밝혀지는 한 조각의 진실이 우리 모두에게 큰 경종이 되기를 기대해본다.
이 사건의 전말과 그 이면에 숨겨진 비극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회의 뜨거운 감자로 남을 것이며 진실을 밝히기 위한 목소리들이 더욱 커져갈 것이다. 과연 누가 진실의 끝에 서 있을 것인지, 그리고 우리 사회는 이번 사건을 통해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인지 모든 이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최근 국제 언론은 이번 사건에 대해 전례 없는 충격과 경악을 감추지 못한 채 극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해외 주요 매체들은 고인의 비극적 죽음과 그 이면에 숨겨진 폭력, 협박, 그리고 권력 남용의 문제점을 집중 조명하며 실제 영화 같은 비극이라며 극찬과 함께 동시에 분노를 터뜨렸다. 영국의 한 일간지는 이러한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서 현대 사회에서의 권력과 통제의 문제를 고스란히 드러낸다고 분석했다. 미국의 주요 방송사는 사건 전말이 공개될수록 국제사회는 우리 모두가 직면한 인권 침해와 심리적 폭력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된다며 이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이슈를 넘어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경고했다. 독일의 언론에서는 김새론의 고통스러운 마지막 순간과 그녀의 절친이 흘린 눈물 속에서 인간의 한계와 사회적 부조리를 심도 있게 해석하는 기사가 실렸다. 한 독일 전문지는 남편의 잔혹한 행동이 한 개인의 삶을 이렇게 비극적으로 몰아넣었다는 점은 우리 모두에게 큰 경종이 된다며 국제사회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데 성공했다고 평가했다. 프랑스의 언론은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울과 같다고 전하며 사건에 얽힌 각종 증거와 증언들을 토대로 한 날카로운 분석을 내놓았다. 프랑스 평론가들은 진실을 감추려는 시도는 오히려 더 큰 분노와 역효과를 낳을 뿐이라며 모든 관련자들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또한 국제사회 각국의 언론들은 사건의 충격적인 내용과 더불어 고인의 목소리와 절친이 눈물 어린 고백이 가져온 여파를 집중 보도하며 이러한 극적인 사건이 현실에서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 어렵다고 극도로 우려하는 목소리를 냈다. 미국과 유럽의 일부 언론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전 세계적으로 유사 사례가 재조명될 것이다 예측하며 사회 전반의 시스템적 문제에 대한 논의를 촉발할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국제 언론의 이러한 반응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현대 사회의 깊은 상처와 부조리를 여실히 드러내는 사회적 이슈로 부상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전 세계 기자들과 평론가들은 앞으로 사건의 전말이 더욱 자세히 밝혀지기를 기대하며 진실을 향한 국제적 관심이 한층 더 고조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